안녕하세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입니다.
자, 대망의 마지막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마지막 시간입니다.
네, 지금까지 계속 기본 문제를 풀다가 이제 응용 문제 들어온 느낌입니다.
네. <laughs> 네.
자, 마지막 편 기다리신 분들 많으셨죠? 자, 오늘 정리해드릴 튤립, 어떤 튤립인가요?
네, 오늘은 되게 화려해요.
네.
그래서 화려한 드레스를 입은 느낌의 프릴형 튤립입니다.
네, 네. 네, 프릴이 이제 뭐 레이스죠? 이렇게 끝에 이렇게 한들한들 달린 거.
그렇죠? 네. 네네네.
네.
뾰족뾰족한 요런 느낌. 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네 종의 튤립들은 전부 다 끝에 아기자기하게 프릴이 달렸습니다.
네. 뾰족뾰족해요. 네. 네네네.
네, 자, 그 첫 번째가 바로 누구죠?
요 노란색 크리스탈 스타입니다.
크리스탈 스타입니다.
네.
크리스탈. 네, 크리스탈은 수정이죠.
네.
스타는 별이고요.
네.
이게 마치 이렇게 뭐 어떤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느낌.
반짝반짝 약간 빛나는 그런 느낌, 햇빛 받으면 좀 그럴 것 같은 그런 튤립입니다.
네. 네. 네.
자, 요 크리스탈 스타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키는 40에서 50 정도 요렇게 요런 프릴 튤립들이 대체로 키가 좀 잘 크는 것 같아요, 보니까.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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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키도 좀 큰 편이고, 그래서 이제 요런 튤립들이 절화용으로 많이 쓰이고요.
네. 네. 아이, 그렇고. <gasps> 와, 네.
네, 꽃도 이렇게 펼쳐지면 커요.
네.
이게 오므려졌다 펼쳐졌다 하는데 날씨에 따라서 이렇게 쫙 펼쳐지면 꽃의 크기가 일반 튤립보다 좀 크다고 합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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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쁘죠, 되게.
아, 이게 이제 보라색하고 같이 해도 정말 예쁘네요.
네네.
네.
네. 그래서 네, 프릴형 튤립 중에서 저희가 첫 번째 소개해드린 건 크리스탈 스타입니다.
프릴형. 노란색 크리스탈 선, 크리스탈 스타.
네.
네. 자, 구근은 요렇게 생겼나봐요.
<laughs> 네.
뭐 둘레가 한 12cm 정도 돼야지 개화가 된다고 합니다.
네네네. 네. 네, 구근 크기가 중요한 거죠.
네.
그러니까.
구근 크기가 중요합니다.
작으면 꽃이 안 핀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와, 드디어 올 게 왔네요.
네, 두 번째는 네, 퍼플 크리스탈입니다.
네. 보라색입니다. 네. 아, 얘도 또 크리스탈이 들어가요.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꽃에서 왜 노란색, 보라색 같이 심은 데가 있었죠?
네. 네, 네, 바로 직전에요.
네, 그 꽃이 이제 크리스탈 스타였고, 네, 크리스탈 스타랑 퍼플 크리스탈을 같이 심으면 되게 잘 어울립니다.
네. 아, 두 개를 같이 심었군요. 네, 네. 아, 이거 치명적이네요.
네, 색깔 너무 예쁘죠?
노란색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많죠.
장미도 노란색 좋아하는 분들 많죠.
네, 장미도 노란색 많이 좋아하시고요.
네. 그리고 국화도 노란색 좋아하는 분들 많은데 이거는 끝판왕 같아요.
네네네.
모양도 예쁘고, 네.
그렇죠. 네네, 모양도 예쁘고.
근데 보라색은 거기서 한 단계 더 갑니다.
네.
보라색은 매니아가 있어요.
되게, 예, 저희가 보라색이 지금까지 있었나요?
흑장미 색깔이 있었는데, 네네, 펠거가 있었는데 이거는 펠거보다는 좀 밝은 색이에요.
네, 그렇죠. 펠거가 있었죠. 네. 네.
이거는 사진을 약간 보정해서 이렇고요.
네, 네.
실제는 아까 좀 전에 사진처럼 약간 더 보라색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업그레이드 버전이죠.
네네네.
네.
그래서 요 퍼플 크리스탈도 키는 40에서 45?
네. 네.
이 정도 크고요. 꽃의 크기는 큰 편이고, 네.
네, 큰 편이고.
끝은 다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프릴형 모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이 저 옷 입으시는 분들 중에서 이게 프릴 달린 거 좋아하는 분들 많아요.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꽃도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아마 엄청난 인기를 끌지 않을까.
네.
보라색의 프릴이다.
네, 요렇게.
거의 뭐 유니크합니다.
그렇죠.
네.
사진 또 나왔는데 요렇게 노란색 크리스탈 스타랑 퍼플 크리스탈을 같이 심으면 되게 예뻐요.
그렇죠. 약간 빨간색도 같이 심으면 어울릴까요? 안 어울릴까요?
빨간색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네.
프릴, 아니, 예, 튤립은요, 그냥 다 심으면 이쁜 것 같아요.
네, 다 심어놔도 이뻐요. 어떻게 심어놔도 이뻐요. <laughs>
어떻게 심어놔도 많으면 다 이쁜 것 같아요.
네.
저는 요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얘네들이 키가 이렇게 크고 이래서 꽃병, 화병 같은 데 꽂아도 이렇게 하늘하늘 너무 예쁜 그런 품종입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전 요 사진 이거 헤드폰에 두고 담아두고 이렇게 보고 싶어요.
네. <laughs>
네, 그 정도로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네.
자, 두 번째 프릴형 튤립 중에 퍼플 크리스탈이었습니다.
네. 퍼플 크리스탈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다시 노란색으로 갑니다.
네.
자, 세 번째.
네.
아이구야, 귀엽습니다.
네.
자, 요 튤립의 이름은 뭘까요?
이그조틱 선입니다.
이그조틱 선이죠.
네.
자, exotic이라는 말은 흔히 많이 쓰는데 약간 이국적이라는 뜻이에요.
네. 네.
네, 선은 태양이고 약간 이제 생긴 게 약간 굉장히 좀 열대, 아열대 지방, 지중해 지역 약간 이국적인 느낌이 나죠.
네.
네, 그래서 이름이 이그조틱 선 이렇게 이제 붙여진 것 같아요.
네.
엄청 복스럽죠?
네. 아까 처음 소개드렸던 크리스탈 스타랑은 느낌이 완전히 다르죠.
완전 다르죠. 네.
일단 잎이 프릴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으로 오므라들어 있어요.
네. 오, 오므라들어 있죠.
네, 이렇게 동그랗게 복스럽게 오므라들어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네, 네, 네. 네.
색깔은 좀 더 연해요.
밝죠. 네, 밝은 톤이고.
네, 약간 그 병아리색 같은 느낌?
와, 네.
그렇게 살짝 더 밝은 느낌이고요.
세상에, 와.
예, 얘도 키는 많이 커요.
네.
한 45cm 뭐 그 정도까지 크고요.
네, 네.
또 꽃도 커요. 얘도. 이 프릴형이 대체로 다 꽃이 크더라고요.
그러네요. 어우, 야.
꽃이 상당히 크죠.
네, 네.
이거는 이렇게 해 날 때 이렇게 쫙 벌어지면 요런 애들이 다 지름이 한 9cm, 10cm 이렇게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오, 야. 네.
영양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네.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에요.
요런 꽃은 제가 볼 때 거름을 좀 많이 하시고 심으셔야 꽃을 제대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거름은 뭘 쓰죠?
저희는 유박습니다.
네. 아래다가 유박을 넣어주면은 농사도 잘 되고 나무도 잘 크고 꽃도 아주 선명하고 이쁩니다.
네. 네. 그렇죠. 네네네. 네.
그래서 그냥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유박을 네, 깊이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냥 유박을 쓰시면 됩니다. <laughs> 네.
자, 이제 세 번째였고요.
네.
자, 대망의 마지막 갑니다.
마지막입니다.
자, 이걸 위해서 왔습니다.
네.
지금 우리가 짜잔.
<laughs> 네.
자, 드디어 분홍색 프릴 튤립이 나왔습니다.
네. 네.
자, 이 튤립은 이름이 뭐예요?
네. 팬시 프릴스입니다.
전 이름 처음에 딱 보고 나서 들은 생각이 아하, 참 이름 딱 어울리게 지었다.
느낌이 딱 맞네. 네.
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팬시가 이제 상상 뭐 그런 뜻이죠.
네.
뭐 이렇게 머릿속에 이렇게 떠오르는 약간 그런 이미지고, 팬시 프릴스라고 불리는 튤립입니다.
요, 보세요.
장난 아니죠?
펴졌습니다. 네. 안에도 예뻐요. 이게 펴졌을 때.
네.
그러니까 이게 분홍색인데 프릴까지 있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약간 흰색 이렇게 무늬 같은 것도 있어요.
네. 네, 무늬도 있고.
그냥 뭐 이걸 위해서 지금까지 왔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한 이제 아름다움을 자랑하고 있는 튤립입니다.
<laughs> 네. 네.
팬시 프릴스고요.
얘도 역시나 키가 쭉쭉 큽니다. 그래서 네.
제 생각에는 이 사진만 이제 보고 드는 생각이 합성 사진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진짜 사진인데 합성처럼 보이죠.
네. 네.
꽃이 너무 비현실적이라.
아니, 지금 사진도 합성 같지 않나요?
네. <laughs> 네.
AI가 그냥 만들어 놓은 것 같지 않나요?
그러게요. 네.
허상에 있는 어떤 이미지를 AI가 만들어 놓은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clears throat> 네.
네, 이거 보세요. AI가 만들어 놓은 것 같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실제 있다는 거죠, 이런 게.
이런 꽃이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얘는 상도 많이 받았어요.
오, 역시
네, 영국에서 받은 가든 메릿 상도 받았고, 네네네, RHS에서 받았고, 일본에서도 몇 번 선정됐었다고 하더라고요.
RHS에서, 네. 네. 어우, 그래요. 네, 우리나라도 뭐 아마 매니아를 생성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꽃병에 꽂았을 때 아주 예쁜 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아, 세상에. 진짜 넋을 잃고 보겠습니다.
네.
자, 이 사진에서 아래가 꽃병이라고 생각하면 대충 이미지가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응용형, 예, 심화형의 마지막 프릴형 튤립, 이제 사진에서 보시는 요 4개의 튤립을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첫 번째가 크리스탈 스타, 두 번째가 퍼플 크리스탈, 세 번째가 이그조틱 선, 그리고 네 번째는 팬시 프릴스, 이렇게 해서 4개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크리스탈 스타, 퍼플 크리스탈, 이그조틱 선, 팬시 프릴스입니다.
자, 이제 5탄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이제 맘 놓고 주문하세요.
네, 이제 주문해 주셔도 돼요.
네, 이제 <laughs>
이제 튤립은 올해는 요거까지만 24종입니다.
네.
총.
저희가 이제 1차로 선별해서 선정한 이 튤립은 여기까지 네, 준비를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추가로 뭐 이렇게 입고되는 게 있거나 아니면은 저희가 또 좋은 걸 찾으면은 추가 구성을 할 수가 있을 수는 있어요.
네. 그렇죠.
그쵸?
네네.
네, 일단은 저희가 1차로 편집해서 이제 선정한 튤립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 그래서 앞에서부터 쭉 보시고요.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은 마음에 드는 거 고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쭉 종류별로 보내주세요. 그렇게 해주시면은 저희가 알아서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전부 다 하면 몇 개인가 제가 계산해 봤더니까 한 세트씩 5개씩 전부 다 하면 120개더라고요.
네. 네, 몇 개예요? 120개밖에 안 돼요?
네.
얼마 안 되네요.
120개면 2제곱미터 정도는 충분히 심을 수 있죠.
그러니까 1m 1m, 1m 1m짜리 두 판.
네. 근데 그거를 길이로 한다고 하면 꽤 긴 화단에 폭 한 50cm에 1m 되는 거 4개니까는 네, 2m 심을 수 있는 거죠.
그거 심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50cm면은 2m. 네, 그러니까 50cm 폭의 길이로 2m 정도 빼곡하게 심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양 정도가 됩니다.
예, 2m 정도 양입니다. 네네.
네, 그 정도 되고요. 자, 저희가 이제 종류를 쭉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종류 소개하면서 얘기하지 못했던 그런 튤립에 대한 관리 방법이라든지 심는 방법, 관리하는 방법, 튤립을 매년 볼 수 있는 방법부터 해가지고 튤립에 대한 이런 전반적인 그런 내용들을 한 번 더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심는 방법. 네. 네. 네네.
네, 그죠?
왜냐하면 튤립은 그냥 심는다고 해서 매년 볼 수 있는 꽃이 아닙니다.
그렇죠. 네, 매년 올라오지 않습니다.
은근히 까다롭습니다.
관리를 해줘야 돼요.
네.
은근히 좀 까다롭습니다. 그런 정보들을 저희가 네, 샅샅이 낱낱이 네, 공개해서 영상으로 한 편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 네. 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말씀드릴 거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없죠. 그러면 자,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 고생 많이 한 우리 정음이 엄마, 네, 너무 감사하고요. 자, 오늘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